야호, 드디어 내일 주말. 뭔가 색다른 걸 하고 싶은데. 뭘 할까?
여기저기서 찾지 말고 일로 오시오. 계획 없는 당신을 위해 이색적인 hot place로 초대합니다.
신난다, 신난다, 함께 가요. 좋습니다.
꼭 가야 하는 첫 번째 이유. 대형버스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 최고급 사십오 인승 전세버스에 몸을 맡겨보세요. 다들 아시죠? 세상에서 제일 좋은 드라이빙은 남이 해주는 운전입니다. 흔들림 없는 편안함, 꿀잠이 솔솔. 두 번째, 이색적인 경험을 원한다면 우와 바다다. 따뜻한 날씨와 상쾌한 바다바람. 물속을 들어갈 순 없지만 우리 함께 바지락을 잡아볼까요? 거의 부모님이 잡게 되실 테지만 자녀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물하세요. 세 번째, 먹거리가 빠질 수 없지. 참여한 가족 여러분들의 취향을 존중합니다. 자유롭게 원하는 음식으로 점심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. 어촌체험마을 근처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으니 맛있게 드세요. 영통이 준비한 주말여행 어때요? 심도 있게 선별했으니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신청 바로 가기를 스캔해주세요. 제발요. 감사합니다.